미스 유니버스 2025 우승자 파티마 보쉬의 숨겨진 이야기. 화려한 왕관? 그 뒤엔 전혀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녀는 멕시코의 작은 도시 테아파 출신입니다. 난독증과 ADHD가 있었고 학교에서 괴롭힘도 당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절대 모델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파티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멕시코시티 그리고 패션의 중심 밀라노까지 직접 옮겨가 디자인을 공부하며 자신을 재창조했죠. 미스 멕시코 우승 그리고 118개국을 제치고 미스 유니버스 왕관까지. 그냥 예쁘니까 된 게 아닙니다. 우승 직후 심사 논란, 조직위원회와의 충돌, 대회를 흔든 논쟁의 중심에 선 사람. 하지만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왕관을 위해 싸운 게 아니다. 내 목소리를 위해 싸웠다. 비난을 뚫고 한계를 찢고 왕관을 빼앗아온 그녀. 이건 미인대회 우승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은 한 사람의 반란입니다.